저에게 아주 희망과 빛과 같은 존재죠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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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
네, K리그의 무수한 우승 역사를 함께한 선수죠. 지금 이제 FC 안양에서 새로운 축구 인생에 도전하고 있는 남궁도 선수 모셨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남궁도입니다.
인터뷰하기 전에 그 수원의 홍철 선수랑 좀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 오늘 남궁도 선수 인터뷰한다 그랬더니 꼭 그 얘기를 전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살 좀 빼시라고.
살 좀 많이 빠졌습니다. 홍철이한테는 그렇게 전해요. 정신 좀 차리라 얘기. 예.
별명이 있잖아요.
예.
옥새라고. 가장 기억에 남는 우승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아무래도 좀 챔피언스리그가 좀 많이 기억이 남고요.
네. 어떤 챔피언 포항에서 했을 때?
포항에 있을 때가 좀 처음 이제 하다 보니까 두 번째 할 때는 좀 조금 그게 좀 떨어지더라고요.
네. <laughs>
좀 감동 같은 게 좀 없고 좀 떨어지는데 하는데 처음이어 그때가 좀 되게 선수들끼리 많이 울기도 하고 막 끌어안기도 하고 그때가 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옥새라는 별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기분이 좋죠. 좋은데 이제 갈 때마다 그걸 해야 될 것 같은 제 무슨 이렇게 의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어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그게 좀 저한테도 좀 행운이 오는 것 같고 또 팀한테도 행운이 있는 것 같고.
이제 그 K리그 챌린지 2부 리그 이제 FC 안양에 오셨잖아요. 어떤 이유에서 좀 이 팀을 선택을 하셨나요?
어렸을 때부터 좀 그 옛날에 안양 치타스 좀 되게 좋아했고요.
예, 예.
다른 데도 있었지만은 선택했습니다. 제 앞날을 위해서도 좀 좋을 것 같았고 저희 안양을 선택한 이유는 제일 먼저는 감독님 그런 이전보다 이 팀이 좋기 때문에. 예.
그러면 이제 K리그 클래식과 챌린지를 모두 경험한 선수로서 두 리그가 좀 이런 거는 좀 많이 다르다 이런 거 있나요?
그리고 경기력 면에서는 좀 비슷한 것 같고요.
네.
서로 이렇게 좀 그 경험적인 면이 약간 좀 차이가 있지 않나. 기술이 테크닉이나 이렇게 체력면이나 그런 거에서는 전혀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고.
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서울을 만난다면 부순다는 마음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. 혹시 이 말 하고 나서 좀 이렇게 후회는 안 하셨나요?
이제 그게 뭐 나쁜 의미는 아니고 이제 저희 팀 이제 창단은 되면서 힘이 돼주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좀 강하게 어필을 한다는 게 좀 뭐 저는 이제 뭐 안 좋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이제 신생팀이니까 도전하는 입장에서 강하게 어필하려고 했던 건데 뭐 후회 같은 건 뭐 안 하고요. 뭐 그렇게 이제 그런 높은 팀을 상대로 저희가 이렇게 자신 있게 해보겠다 뭐 그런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에 FA컵에서 진짜 아쉽게 그 수원한테 1대2로 역전패를 당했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선수로서도 뛰고 싶은 경기였을 것 같아요.
네, 뭐 대기하면서 계속 이제 준비하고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부르시진 않더라고요. 네. 뭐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팀을 위해서 좀 이렇게 헌신을 하고 싶었는데 좀 기회가 좀 아쉽고 5분이 됐든 10분이 됐든 일단 뭐 저는 뭐 나갈 준비가 돼 있고 이제 불러만 주시면은 뛸 게 있습니다. 원망은 안 합니다.
저희가 사실 감독님을 좀 섭외를 했거든요, 지금. 감독님을 모시고 그 다음에 3자 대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지금 남궁도 선수가 그 FA컵 수원전에서 이제 몸을 풀면서 감독님 이렇게 하고 좀 눈을 마주치려고 그랬대요. 근데 좀 일부러 좀 피하셨나요?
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.
<laughs> 남궁도 선수를 영입한 좀 이렇게 이유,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아무래도 우리 fc안양이 창단팀이고 또 사실상 베테랑 선수가 없어요, 사실상. 그리고 또 우리 남궁도 선수만큼 경험이 풍부한 선수도 없고, 그런 측면에 봤을 때는 우리 팀에도 어떤 선수들의 어떤 정신적인 선수로서 어떤 멘토가 하나 필요하지 않을까. 또 후배들한테 또 자기의 경기 경험이나 이런 것, 또 선수들한테 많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필요했기 때문에 제가 구단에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서 영입을 하게 된 거죠.
네, 9년간의 기다림 끝에 창단한 fc안양의 이우형 감독과 남궁도 선수를 만나봤는데요. 저도 안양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마지막으로 fc안양 화이팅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fc안양 화이팅!
안양 화이팅!
fc안양 화이팅!